안녕하세요, ETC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인사팀이 됩시다 쓰리디라는 게임인데요. 모바일 시뮬레이터 게임들을 보면은 참 다양한 곳에 시뮬레이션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인사팀이 되어서 사람 채용을 해보는 그런 신기한 시뮬레이션이 있네요. 자, 우선 캐릭터 선택부터 있고요. 아, 피부색이 달라지네. 무난한 피부색으로 하겠습니다. 남자 캐릭터 확인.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첫 번째 일이고요. 첫날이겠죠? 일, 이라고 되어 있긴 한데 면접, 고객 서비스, 조건, 최소 일 년 경력, 의사소통 능력이 뛰어남, 동기부여가 강함. 고객 서비스 업종에 필요한 그런 인재상이죠. 면접, 물어볼 질문, 경험, 묻기. 경력이 있으신가요? 어제 졸업했어요. 최소 경력 일 년 이상이니까는 탈락이죠? 그러니까 뭐 경력자를 뽑는 건데 신입이 들어온 거네요. X. 자, 두 번째 의사소통. 자신에 대해 말해주세요. 어, 제 이름은 어, 음. <laughs> 긴장을 많이 해서 소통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죠. 사람이 만약 뛰어나다면은 뭐 경력이 없더라도 한번 채용해 볼 수는 있긴 하죠. 가르쳐서도 한번 써볼 수 있으니까. 그치만은 능력도 조금 의심이 된다면은 좀 채용하기가 어렵겠죠? X. 자, 동기. 제가 왜 당신을 고용해야 하죠? 야, 되게 공격적이다. 사람을 뽑고 있으니까요. <laughs> 이거 될 생각이 없구만. 자, 거부하겠습니다. 거부를 하게 되면은 당신은 불합격입니다. 환상적이에요. <laughs> 와, 인성 장난 아니네. 얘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자, 두 번째 날이고요. 어, 지금 면접실을 보니까는 야, 이거는 면접장이 아니고 약간 무슨 취조실 같은데? <laughs> 갑자기 그런 면접자가 오는 게 좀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 어떤 회사길래 이런 느낌의 면접장이지? 블랙 기업인가? 자, 구인 중 계산대 직원, 그래픽 디자이너, 회계사, 우편함, 그래픽 디자이너의 지원 중. 아, 이렇게 메일로도 구직 확인을 하는군요. 그래픽 디자이너 지원 중이라고 나왔으니까는 승인. 음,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두 번째, 절 고용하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꼭 보면은 지원자 중에서 이렇게 좀 튀는 행동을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적어도 제목에다가는 어디다가 지원하는지 그런 걸 좀 쓰셔야겠죠. 약간 호기심, 도발적인 그런 전략은 좋긴 한데 채용 담당자마다 다르겠지만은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내용에다가 차라리 쓰셔야지 제목은 양식을 좀 맞춰주는 게 좋죠. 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고요. 업무 지원 비서. 지금 구인 중인 게 계산대 직원, 그래픽 디자이너, 회계사거든요. 어, 다른 쪽에 지원을 하셨는데 뭐 채용 마감이 됐다든지 아니면 잘못 봤다든지 거부. 오, 게임이 좀 특이하네요. 자, 세 번째, 삼 일째. 요번에는 오, 이것도 새로운 거네? 자, 핸드폰 화면이고요. 메신저인가? 문제 해결하기. 스티브 테일러. 도널드 때문에 화가 나요. 제발 그만두게 해주세요. 뭐지? <laughs> 당장 내 사무실로 와요. 그럼 그만둬요. 일단 자초지종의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당장 내 사무실로 와요.
자, 사무실에 그 문자 보낸 사람이랑 당사자가 온 것 같습니다. 한 주 내내 야근했어요. 그는 못됐어요. 뭐 야근한 거는 좀 안 된 일이긴 한데 이유를 들어봐야겠죠? 야근이 필요했을 수도 있고 뭐 부당하게 시킬 수도 있고. 얼마나 일을 해야 되는데요. 말도 안 돼. 뭐 말도 안 된다고 바로 공감을 해줄 수 있긴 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유를 들어볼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거. 얼마나 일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까지 보고서 구백구십구 개나 썼어요. 구백구십구 개는 좀 많이 너무하긴 한데? <laughs> 자, 옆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당사자, 뭐 시킨 사람 같죠? 직장 상사일 수도 있고. 그가 계속 보고서를 실수해요. 아, 보고서를 계속 실수를 해가지고 보고서가 좀 많아진 느낌이네요. 이래서 양쪽의 말을 다 들어봐야 돼요. 음, 아, 이해했어요. 무슨 실수요? 음, 바로 이해했다고 하긴 그렇고 어떤 실수를 했는지 좀 들어봐야겠죠? 무슨 실수요? 그가 계속 보고서에 이모티콘이랑 밈을 써요. 아, 이모티콘에 밈을 쓴다고? 어, 이 사람 회사 어떻게 들어왔지? <laughs> 요즘 얘기를 해보자면 뭐 엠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이모티콘이랑 밈을 쓰는 건 좀 아니죠. 자기들끼리 어떤 뭐 재밌는 그런 거 할 때나 쓰는 거지. 음, 저는 범인을 왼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잔소리 한다랑 해고가 있는데, 야, 이거는 거의 뭐 해고감인데? 아예 그냥 뭔가 회사에 일할 만한 그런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이모티콘이랑 밈을 막 쓸 정도면은 보고서에다가. 그치만 한국 사회에서는 사람을 자르는 게 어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잔소리를 한다라고 해야 되지만은 이거는 외국 게임이니까는 해고를 하겠습니다. 해고! You fire! 자, 과연? <laughs> 여기 인성이 좋지 않아. 어. 바로바로 잘라야 돼. 이런 사람 계속 보듬어서 같이 가면은 결국에는 둘 다 피해봅니다. 회사도 피해보고 저 사람도 피해보고. 저렇게 계속 문제가 될 것 같은 사람은 나중에 계속 문제가 될 거기 때문에 빨리 다른 데로 저 사람도 취직을 해야 나중에 상처를 덜 받을 거고 회사 입장에서도 손해를 덜 보겠죠. 다음이고요. 아직 삼 일째가 안 끝난 것 같은데 휴가 예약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사람이 옵니다. 이번 유월에 십 일 동안 쉬려고요. 십 일 동안? <laughs> 너무 오래 쉬는 거 아닌가요? 한국 직장 문화에서는 뭐 연휴가 낀 거 아니고서는 휴가로서 쉴 수 있는 거는 여름 휴가랑 신혼여행 그거밖에 없죠. 그것도 오 일 정도 해가지고 일주일 쉬는 거밖에 안 되는데 십 일 동안이라고? 역시 외국의 문화는 좀 틀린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는, 어, 일정에 뭐 중요한 날이 없네요. 십 일 내내 다 일정이 비어 있네요. 그러면은 어, 아, 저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뭐 승인 내줘야지 뭐. 휴가 내겠다는데. 아주 신나가지고 막 그러고 갔죠. 자, 이번 삼월에 팔 일 동안 쉬려고요. 팔 일 동안. 음, 이 사람도 일정이 다 피해져 있네요. 그렇다면은 뭐 승인해줘야지 뭐.
인사팀에서 휴가 관리까지 하는 게 오, 꽤나 좀 체계가 많이 잡혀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축하합니다. 승진했습니다. 인사팀 지원. 인사팀 지원은 뭐지? 인사팀 아니었나? 이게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뭐지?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아니면 안 해도 되는 거야? 그냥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아, 인사팀 사무실, 뭐 면접실 이런 게 좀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구나. 사람이 승진되는 게 아니네. <laughs> 계속해보죠. 사 일째. 자, 요번에는 뭐지? 탭하여 시작. 마우스를 빌려도 돼요? 마우스? 인사팀에 이걸 하러 왜 오죠? 비품이라든지 회사 기물 이런 거는 뭐 따로 팀이 있는데 인사팀으로 온다고? 왜 게임 컨트롤러가 있지? <laughs> 게임 회사인가? 자, 마우스 한번 찾아보죠. 음, 아, 그건 없어요도 있네. 아이폰도 한 대 있고. 어, 마우스 여기 있죠? 오케이. 환상적이에요. 좋아요. 근데 느낌이 좀 개발자 같긴 하다. <laughs> 자, 두 번째 스테이플러를 빌릴 수 있을까요? 스테이플러. 어, 잠깐만, 스테이플러. 어, 아, 요거죠, 요거. 오케이, 오케이. 음, 있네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의가 바르군요. 자, 세 번째 사람, 테이프를 빌려도 되나요? 테이프. 테이프 여기 있죠? <laughs> 이거 인사팀 맞아? <laughs> 오케이. 고마워요. 좋습니다. 예의가 바르군요. 와, 근데 물건 세 개 찾아주고 월급 팔백 달러. 오, 많이 짭짤한데? <laughs> 새로운 작업이 열렸고요. 회의가 생겼습니다. 오, 나름 좀 스테이지 깨는 재미가 있는데요? 이것도 얻으려면은 또 광고를 봐야 되는 것 같은 느낌이고. 자, 바로 회의가 들어왔습니다. 회의는 뭘 할까요? 오늘의 업무, 아, 어떻게 해야 직원의 게으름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이런 주제로 회의를 하는 거는 거의 뭐 간부급, 회사의 경영자 그런 사람들이 하는 내용이죠. 딱 느낌 봐서는 그냥 일반 직원들 같은데. <laughs> 임금 깎기, 무시하기, 임금 올리기, 업무 없음, 어, 게으름을 예방한다. 아, 게으름을 예방하는 거, 임금 깎기? 아, 그치 그치. 업무 태만으로 인한 어떤 처벌적인 내용이 있어야겠죠? 임금 깎기. 자, 노는 직원의 임금 깎기. 아주 합당하죠? 승인. 오케이. 회의는 이런 식으로 하는군요. 오케이. <laughs> 어떻게 해야 회사에 빠지는 걸 막을 수 있을까요? 회사에 빠진다. 회사에 빠지는 사람은 뭐 영원히 쉬게 해드려야죠. 위조하기, 인센티브, 일줄이기, 잠가놓기. 아, 번역이 좀 이상한데? 일단 추측은 안 되는데 빨간색에 초록색이 있는 거 보니까는 인센티브를 깎는다는 얘기 같거든요, 느낌이.
자, 인센티브. 완벽한 출근 기록자에게 인센티브 주기. 음, 그치. 이런 건 좋죠. 인센티브를 깎는 게 아니고 근태 상태가 좋으면 인센티브를 주는 거군요. 좋았어. 오케이. 대단하군요. 회의는 이런 식으로 하는군요. 재밌네요. 자, 오 일차고요. 이번 판을 좀 마지막으로 해보죠. 자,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또 휴가 예약이네? 빠르게 끝내도록 하죠. 자, 십사, 십월? 이게 뭐야? 십팔, 시월. 아, 그러니까 시월 십사일에서 시월 십팔일. 우리는 보통 년, 월, 일로 가는데 외국은 일, 월, 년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색하게 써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십사일에서 십팔일. 일단 비어있긴 한데 악덕 인사팀에 한번 되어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음, 오 일은 너무 많고 딱 삼 일만 내봅시다. <laughs> 제출. 이런, 다시 확인해주세요. 오우, 야, 이거 직원이 아주 센데 이거? <laughs> 휴가 내려고 하는 사람이 부탁하는 입장 아닌가? 어, 갑자기 좀 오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어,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아, 안 끝나네? 어, 뭐 다 해줘야겠습니다. <laughs> 좋아요. 여기 선택권이 없네. 답정너네. 자, 십오, 십육일 휴가. 이거 무조건 휴가 승인 내줘야 되네. 회사가 아주 좋습니다. 직원이 무조건 써달라는 휴가에 무조건 내줘야 돼요. <laughs> 십오에서 십팔. 좋아요. 음, 아직 오 일째 안 끝났어요. 새 작업 급여 협상. 오, 연봉 협상. 오, 이거 진짜 재밌겠다. 자, 바로 급여 협상. 연봉 협상만큼 회사 다니면서 가장 큰 빅 이벤트이면서 쫄깃한 날이 없죠. 자, 시작해보죠. 다른 회사에서 내게 연락이 왔어요. 팔 점 육 케이가 아니면 관둘 거예요. 이런 거는 보통 이 사람의 근태를 보고 업무 실적을 봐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그냥 성사 제한 거절 요거만 있네요. 최대 예산은 이 점 이 케이고요. 턱없이 부족한데? <laughs> 이거 보낼 수밖에 없잖아 이거 이러면. 뭐 무슨 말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제안을 한번 해보죠. 그만두지 마세요. 일 점 육 케이, 이 점 이 케이. 갑자기 깎는다고? 원래 이 사람 얼마 받았던 건데 이렇게 뻥까를 친 거지? <laughs> 팔 점 육 케이는 정말 많이 뻥까를 친 것 같은데? 이 직원의 근태랑 실적을 좀 보고 싶은데. 음, 뭐 어쨌든 한 번 더 깎아보죠. 어쨌든 간에 처음 제안한 거에 비해서 조금 올렸습니다. 이 점 구 케이. 안타깝지만 우리는 일 점 구 케이만 할 수 있어요. 음, 이러면 된 것 같은데? 자, 이래놓고선 갑자기 거절하면 정말 웃기겠죠? <laughs> 어, 성사. 오케이. 돌아온 것을 환영합니다. 야, 급여 협상 잘하는데 되게 심플한 사례 연봉 협상을 보여준 것 같아요. 보통 실적을 좀 봐야 되긴 하는데 뭐 어쨌든 네, 게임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인사팀의 직원이 되어가지고 인사팀의 여러가지 일을 해보는 그런 시뮬레이션 게임이었는데요. 현실 회사랑은 좀 많이 동떨어져 있긴 하지만은 또 어떤 면에서는 좀 그런 비슷한 내용이 있네요. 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